그러니까 지금 막 손님 막 바쁠 때도 눌러놓고 다른 일을 볼 수 있으니까.
그쵸, 이제 일단 두 개만 2구짜리라 이제 손님 갑자기 한 네다섯 테이블 오면은 이제 안 될 줄 알아도 이제 바로 한 다음에 또 갖다 주고 또 다시 갖다 놓으면 바로 붙어 있어요.
네. 예. 그죠. 갔다 오면 붙어 있으니까요, 불이.
예, 되게 좋아요.
아, 음.
<laughs> 잘 쓰고 있어요, 지금.
먼지는요?
먼지도 거의 안 나죠. 근데 이제 저쪽에서 나온 건 이제 재활용으로 저쪽 붙잖아요.
예, 그때 먼지가 나오는 거지.
그때 먼지가 좀 나오는데 그때 저 덕트 털어놔가지고 계속 털어놔요.
음, 음, 그러니까 이제 가져온 것만 먼지가 나지 여기서 하는 거는 밑으로 다 가라앉으니까.
예, 거의 예, 다 가라앉고 뚜껑 덮으니까 먼지 난리는 없어요.
음, 음.
예. 숯 절감도 많이 되고 다른 건 이제 막 불 피면서 막 숯이 막 튀면서 손실되는 게 되게 많은데 이거는 그 안에서 계속 은은한 그걸로 쐬주니까 숯도 거의 손실도 없고.
계속, 예. 그렇죠. 계속 불 떼놓고서 있으면 손님 안 올 때도 떼놔야 되니까 그게 계속 버려지잖아요.
예, 예. 여러 가지 면에서 지금 되게 도움이 많이 돼요.
아, 진짜 그렇게 쓰고 계시네요.
예.
아, 이거 나무인데 이거 잘못 나면 불 날까 <laughs> 걱정돼요.
예. 아, 나무라서 이제 뜨거운 거나 이제 불 모아놓는 저 재활용 숯이나 이런 거는 저 불판에다가 올려놓고 하니까 예, 괜찮아요.
예, 깡통에다가, 아, 불판에다가 하시고. 뭐, 자체적으로 안전하게 하셨네요.
네, 예.
<laughs> 예.